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벤트가 디아블로 그 공영 난이도가 팔 인방이 되는 거라고 하는데, 예, 한번 실험을 해보죠. 탈셋노바 소서는 팔 인방을 돌 수 없다 막 그런 얘기 되게 많아, 많잖아요. 지금 현재도 탈셋노바 소서는 일 인방용이다, 솔플용이다, 팔 인방 못 돈다, 기껏 돌아봐야 삼, 삼 인에서 오 인방이 한계다. 그런데 제가 이 전에 이제 피스트딘, 순수 피스트딘으로 바알을 잡았어요. 시간은 좀 걸렸는데 활력 포션 하나 먹고 바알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아프긴 되게 아파. 그 특히 그 버닝 소울이 진짜 아픈데 한번 가능은 할 것 같아. 왜냐면 피스트딘이 데미지가 육천대, 오천대잖아요. 정해져 있는 데미지가. 근데도 잡아. 그래서 소서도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실험해 볼게요. 참고로 저 컨트롤 젬병입니다. 하드코어도 못하고요. speedrun도 못해요.
속도 그런 거보다 가능한지 아닌지만 봐주세요. 보고.
안 돼.
노바 데미지 항상 육천 이상 유지하고 있고요. 에, 스킬챔, 스킬챔 도배했고요. 바알 갑니다. 예, 잡을 수 있죠. 예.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반복 사냥을 하면은 이제 이게 소모되는 시간이 누적돼 갖고 아마 일 인방에서 오 인방 효율은 안 나오겠지만 풀방 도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탈셋노바소서. 아이템 세팅이나 용병템 세팅 같은 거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예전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도 되지만 음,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다 알려드릴게요. 예, 걱정하지 마시고 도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팔 인방 도는데 탈셋노바소서. 그리고 시간이 지연된 이유는 어 제가 똥컨인 경우가 있어요. 지금 아까 액트 세 번째 애들 나왔을 때, 의회원 애들 나왔을 때 헤맸던 거, 그리고 바알 잡을 때도 지금 좀 멍 때리다가 지금 잘못 컨트롤을 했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컨트롤에 자신이 없습니다. 하드코어도 못하고 speedrun도 못합니다. 예. 탈셋노바소서 팔 인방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바알을 잡을 수 있으면 디아블로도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. 여기까지. Let's get it.